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바로 고자를 위한 무공이라 할 수 있는 규화보전 그리고 벽사검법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지요? 그럼 규화보전과 벽사검법 알아보기 지금 시작합니다. 규화보전은 전왕조의 한 환관이 창안한 무공으로 이 환관이 어떤 인물인지에 대한 내력은 전해 내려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환관이 만든 이 무공은 삼백 년 동안 아무도 익힌 사람이 없었으나 소강호의 백 년 전 시기 당시 소림의 홍엽선사가 이 규화보전을 얻게 됩니다. 이 무공을 보게 된 홍엽선사는 이를 익히지 않고 죽기 직전 규화보전을 불태워버립니다. 이로 인해 규화보전의 원본은 소실되고 말았지요. 그러나 홍엽선사가 이를 태워버리기 한참 전에 화산파의 제자인 악숙과 최자봉이 소림사에 놀러갔다가 규화보전을 읽어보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 말이 읽어본 것이지 실제로는 훔쳐본 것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했던지라 이 두 사람은 규화보전을 반으로 나눠 읽고 외운 후 나중에 화산으로 돌아와서 서로가 외운 것을 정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외운 내용은 서로가 상의해서 내용이 전혀 매끄럽게 이어지지 않았고 이 둘은 서로 자기 것이 맞다고 우기다가 결국 철천지 원수지간이 되어버립니다. 이를 계기로 하여 화산파의 악숙을 따르는 자들은 기종이 되고 최자봉을 따르는 자들은 검종으로 분열하여 내분이 일어나게 되지요. 소강호 시기 기종과 검종의 다툼의 근본 원인은 바로 규화보전이 그 근원이 된 셈이었지요. 화산파 두 제자가 규화보전을 읽었다는 소문을 들은 홍엽선사는 자신의 제자인 도원선사를 화산에 파견합니다. 그는 두 제자에게 규화보전을 익히지 말라고 경고했고 악숙과 최자봉은 도원에게 정중하게 사과하면서도 도원이 홍엽선사의 제자이니 규화보전을 배웠을 것이라 생각하고 자신들이 외운 경문을 읊어대며 해석을 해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당연히 규화보전의 내용을 전혀 모르는 도원선사는 두 사람에게 대충 해석해주는 시늉을 하면서 두 사람이 읊은 규화보전의 내용을 달달 외운 뒤 잊고 있던 가사에 그 내용을 적어두게 됩니다. 그렇게 칠 일간 화산에 머무르면서 규화보전의 내용을 얻게 된 도원선사는 화산파를 떠난 뒤로 소림파에 돌아가지 않고 그대로 환속하여 출가하기 전에 본인의 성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법명인 도원을 거꾸로 한 이름 임원도로 환속하여 복의표국을 건립하고 칠십일 호 벽사검법을 창안하여 천하의 이름을 떨치게 되지요. 바로 이 벽사검법의 내공이 규화보전으로부터 변형되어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 무공은 초식과 내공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초식은 딱히 신묘한 부분은 없지만 그 위력의 정수가 들어있는 내공은 규화보전에서 나온 것으로 이 무공을 거세하지 않고 익히게 되면 보안으로 차오르는 음기에 의해 주화입마에 걸리게 되기 때문에 이를 익히기 위해서는 거세와 동시에 연단을 만들어 복용을 해야만 주화입마에 빠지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한편 일월 신교에서 화산파의 두 제자가 규화보전을 읽었다는 소문을 듣게 되고 일월 신교의 십장로가 화산파를 침공하게 됩니다. 악숙과 최자봉은 불완전한 규화보전을 빼앗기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후 동방불패의 손에 들어간 규화보전은 물론 임원도가 창시한 벽사검법 모두 완벽한 원본은 아닙니다. 따라서 동방불패가 보여주었던 규화보전의 위력도 기실 제대로 된 원본의 위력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규화보전에 수록된 무공은 실로 깊고 넓으며 오묘하기 때문에 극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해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할 만큼 위험한 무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화보전의 위력은 가히 대단했기에 무림인들은 이 보전의 무공을 보면 연마하지 않고는 못 배길 정도로 안달이 난다고 합니다. 이 규화보전의 특징은 압도적인 속도입니다. 어떠한 징조도 없이 동작이 빠르게 일어나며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공격을 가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를 하기 상당히 어렵지요. 영호충이 동방불패와의 대결에서 약점을 찾을 수는 있었지만 그 동작이 너무나도 빨랐기 때문에 공격을 하기도 전에 빈틈이 사라졌다고 표현됩니다. 또한 무공 수준이 지극히 낮았던 임평지가 벽사검법을 익히고 난 후 청성파의 장문인인 여창애를 가지고 노는 장면을 본다면 얼마나 강력한 무공인지를 쉽게 알 수 있겠지요. 이상으로 규화보전과 벽사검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하루 보내세요.